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국화리에 위치한 국화도. 국화도는 궁평항에서 배를 타고 사십 분이면 들어갈 수 있는데요. 이곳은 육십여 명의 마을 사람들이 살고 있는 작은 섬으로 걸어서 세 시간이면 섬 전체를 둘러볼 수 있을 만큼 작고 고즈넉한 섬마을입니다. 국화도의 남쪽에 위치한 도지섬은 조약돌과 조개껍데기, 풀 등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입니다. 이곳에선 조개를 잡는 바지락 체험이나 좌대낚시, 건강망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국화도의 남쪽으로 가볼까요? 장고항이나 왜목마을에서 바라보면 국화도와 형제처럼 나란히 있는 매박섬, 일명 토끼섬이 보입니다. 바지락, 대수리, 고동 등이 많이 서식하기 때문에 소박한 어촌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곳이죠. 갯바위와 모래밭이 드러나는 썰물때를 맞춰가면 국화도와 매박섬을 걸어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. 국화도에는 조개껍질과 모래가 적당히 어우러진 천혜의 해수욕장이 활처럼 동그랗게 펼쳐져 있는데요. 모래와 작은 자갈이 섞여 있어 서해의 그 어느 곳보다 물이 맑을 뿐 아니라 경사가 심하지 않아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 일몰과 일출을 동시에 볼 수 있기 때문에 해맞이, 해넘이 명소로도 유명한 국화도는 여러분에게 최고의 순간을 선물할 것입니다. 서해바다의 아름다운 꽃처럼 피어난 섬, 국화도였습니다.